젊을 땐 죽기 살기로 일했지. 근데 할머니 돼서 제일 좋은 게 뭔지 알아? 젊은 애들은 절대 모르는 얘긴데 말이야.
궁금하면 좋아요 누르고 구독해. 이 정도는 해야 다음 얘기를 들려주지.
재수 없으면 138세까지 산다?
허허, 요즘 100살은 옛말이야. 재수 없으면 138살까지 산다잖니. 근데 그냥 오래 사는 게 뭐가 중요하겠니? 우리처럼 나이 든 사람들이 잘 살아야지.
첫 번째 막아라, 질병.
아프면 다 소용없어. 허송세월할 시간 없으니 내 몸뚱아리는 내가 챙겨야 하는 거요. 병원도 가고 운동도 하고 영양제도 먹고.
두 번째 공부해라, 세상.
자꾸 머리 안 쓴다고? 일주일에 책 딱 10페이지만 읽어. 우리도 시대에 맞춰서 뇌에 기름칠 좀 해야지.
세 번째, 나아가라 매일.
집에만 있지 말고 매일 좀 나가봐. 똑같은 길이라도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 눈썰미를 잃으면 안 돼.
네 번째, 만나라, 관계.
손절? 그런 이상한 말 쓰지 마. 늙어서 남는 건 결국 사람뿐이야. 마음 맞는 친구들이 바로 재산이여. 이 할미 믿고 인생 역전해보자. 기억해. 막공 나만 이 할미가 먼저 해봤으니 믿어도 돼. 당신의 진짜 인생은 이제 시작된 거야.